이번 주 코스트코 신상 보고 가세요. 준비하시고 출발! 매콤해 보이는 양념이 끌립니다. 보리멸로 만든 직화구이 안주, 매콤달콤보리멸. 단백질이 무려 이십일 그램 함유, 맥주 안주로 찰떡입니다. 이건 딱 제 스타일 간식이네요. 바삭한 러스크에 화이트 초코, 버본의 라슈크레입니다. 고급스러운 화이트 초코가 일품, 냉장고에 꼭 뒀다 드세요. 저의 다이어트는 이제 시작입니다. 식사 대용 랩노쉬의 슬림쉐이크, 당은 줄이고 단백질은 높이고 고소한 인절미 맛은 덤덤! 우유를 넣어 먹는 파우치 타입, 직장인들 다이어트식으로 추천! 알록달록 가전이 눈길을 끕니다. 테팔의 스팀다리미, 가벼워서 손목 부담이 없고 삼십 초 예열이면 다림질이 뚝딱! 간편한 휴대로 출장이 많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참치 치약 말고 깜찍한 추석 선물 어때요? 카카오프렌즈 라이언 골프공 선물 세트. 깜찍한 라이언이 그려진 골프공, 골링제 선물은 요겁니다. 코스트코 신상 정보는 CocoBoi.